오늘 주제는 길이 보인다라고 정했어요. 길이 보인다라는 주제를 선택하게 된 것은 부동산 임장 활동을 하다 보면 많은 도로를 달리게 되는데요. 도로 번호를 알게 되면 길을 쉽게 찾고 또한 미래의 발전 모습을 보는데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오늘 주제를 길이 보인다라고 정했고요. 먼저 도로의 종류를 알아볼게요. 도로는 고속도로, 일반 도로인 국도, 지방도, 시도 도로가 있고요. 고속도로는 방패 모양의 청색 바탕에 흰색 글씨고요. 일반 도로는 타원형의 청색 바탕에 흰색 글씨예요. 또한 지방도는 직사각형의 황색 바탕에 청색 글씨를 쓰고요. 시도 도로는 팔각형 모양의 흰색 바탕에 청색 글씨를 사용하게 됩니다. 고속도로 노선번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한국도로공사에서 가져왔고요. 노선번호를 알면 도로의 방향, 위치, 규모를 알 수 있어요. 남북 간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는 끝자리를 홀수를 부여했고요. 오 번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서해안고속도로는 십오 번이고요. 경부고속도로는 원칙적으로 이십오 번입니다. 그런데 상징성을 부여해서 일 번이라고 명칭을 명명합니다. 다음은 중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는 삼십오 번이고요. 사십오 번이 중부 내륙고속도로입니다. 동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 보면 중앙선이 오십오 번 고속도로고요. 가장 동쪽에 있는 고속도로가 동해안 고속도로로 육십오 번입니다. 다음은 서측에서 동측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인데요. 방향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숫자가 증가를 합니다. 가장 남쪽에 있는 남해고속도로는 십 번이고요. 익산 포항 고속도로는 이십 번입니다. 당진 영덕간 고속도로는 삼십 번이고요. 사십 번 고속도로가 평택 제천간을 연결하고 있고요. 오십 번이 영동선입니다. 육십 번이 서울 양양을 연결하는 도로고요. 지선을 보면은 이십오 번 호남고속도로의 지선이 이백오십일 번이고요. 십 번 남해고속도로의 지선이 백사 번 남해 제이 지선 고속도로입니다. 다음은 순환도로인데요. 순환도로는 해당 지역 우편번호의 첫째 자리 플러스 영영을 사용합니다. 서울 외곽 순환도로는 백 번인데요. 서울특별시의 우편번호 첫째 자리 일 번과 영영을 붙여서 백 번으로 명명합니다.
다음은 오백 번 고속도로인데요. 광주광역시 우편번호 첫 번째 자리 오 번과 영영을 붙여서 오백 번입니다. 그런데 우편번호는 여섯 자리에서 다섯 자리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여섯 자리일 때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봐서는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다음은 보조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선은 남북측 끝자리 홀수 십칠 번, 삼십칠 번 식으로 홀수를 부여했고요. 예를 들어 십칠 번은 십오 번의 보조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화성, 평택을 연결하는 건데요. 명칭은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라고 불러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명이 남측을 먼저 부르고 북측을 부르는 게 일반적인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남북 방향 고속도로는 남쪽을 기점으로 하고 북쪽을 종점으로 한다. 평택이 화성에 비해서 더 남쪽에 있기 때문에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십칠 번 고속도로는 수원과 광명을 연결하는데요. 수원이 광명보다 남측에 있기 때문에 수원 광명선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동서방향 고속도로는 서쪽을 기점으로 하고 동쪽을 종점으로 한다. 사십 번 같은 경우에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라고 부르고요. 오십 번은 영동고속도로라고 하는데 인천에서 강릉을 연결합니다. 육십 번은 서측인 서울에서 동측인 양양을 연결하기 때문에 서울 양양선이라고 부릅니다. 도로 번호와 같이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인데요. 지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동서, 서동을 연결합니다. 서측이 서평택이고 동측이 제천이기 때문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오십 번 영동고속도로인데요. 영동고속도로는 인천의 서창 제이씨에서 동측의 강릉 제이씨까지 연결을 하기 때문에 인천에서 강릉을 연결하는 도로, 즉 영동고속도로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육십 번 고속도로입니다. 육십 번은 서울에서 양양을 연결하는데요. 서측으로는 춘천 제이씨에서 양양 제이씨까지가 육십 번 고속도로입니다. 다음은 서울 외곽순환도로고요. 도로번호는 백 번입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는 일개 신도시를 쭉 연결해 놓은 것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서울을 중심으로 놓고 삥 둘러서 도로가 낮은 것을 볼 수 있고요. 윗부분이 이미 연결이 됐는데 도로공사 그 홈페이지에서 연결이 안 돼서 제가 임의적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관계자분께서는 변화된 거를 좀 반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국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도 표지는 타원형의 파랑 바탕에 흰색 글씨로 되어 있고요. 남북을 연결하는 도로와 동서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는데요. 남북을 연결하는 일 번 국도, 삼 번 국도, 오 번 국도, 칠 번 국도가 있고요. 동서를 연결하는 이 번, 사 번, 육 번 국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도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삼오칠은 남북을 연결하는 국도고요. 서측에서 동측 방향으로 번호가 부여됩니다. 여기는 이쪽이 서측이고요. 칠 번 측이 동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남북을 연결하기 때문에 홀수고요. 서측 방향부터 부여를 하니까 서측이 일 번, 이게 목포와 파주를 연결하는 고속도로고요. 두 번째가 남해와 연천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인데요. 삼 번 고속도로입니다. 다음은 오 번 마산에서 화천을 연결하고요. 칠 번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동측과 서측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알아볼게요. 이 번, 사 번, 육 번은 동서간 국도이며 남쪽에서 북쪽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숫자가 증가합니다. 자, 동서를 연결하는 것은 짝수 번호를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번 국도 목포에서 부산을 연결합니다. 사 번 국도 군산에서 경주를 연결합니다. 육 번 국도 인천에서 양양을 연결합니다. 국도 중 두 자리 번호는 한 자리 수로 구축된 도로 구도를 바탕으로 양 지역을 연결해주는 간선도로들입니다. 따라서 짧은 노선도 있고요. 긴 노선도 있습니다. 마지막 자리가 홀수는 남북을 연결하고 짝수는 동서를 연결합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남북 노선은 스물여섯 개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봐야 되는 것은 남북이기 때문에 홀수로 되어 있습니다. 노선 번호 볼게요.
일, 삼, 오, 칠, 십삼, 십오, 십칠 이런 식으로 끝에 자리가 다 홀수로 부여됐습니다. 국도번호가 홀수로 끝나면 남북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은 동서고속도로인데요. 동서고속도로는 짝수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노선 번호를 보면 이 번, 사 번, 육 번, 십사 번, 저 끝에 보면 팔십팔 번이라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끝에 자리가 짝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도는 매우 많고 또 도로가 복잡하기 때문에 아까 일, 삼, 오, 그 다음에 이, 사, 육으로 기본을 놓고 동서와 남북을 나누긴 하지만 도로가 동서남북을 정확히 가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도 가기 때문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동서를 연결하는 거는 짝수 번호이고요. 남북을 연결하는 거는 홀수 번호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 도로를 찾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상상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지방도입니다. 현재 지방도는 사백 개가 약간 안 되는 노선이 있으며 번호는 세 자리나 네 자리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백 단위 이상 숫자는 도로의 구분을 나타내는데 경기도는 삼백 번대로 시작을 하고요. 강원도는 사백 번대, 충북은 오백 번대, 충남은 육백 번대, 전북은 칠백 번대, 전남이 팔백 번대, 경북이 구백 번대, 경남이 천 번대, 제주도가 천백 번대입니다. 지역번호가 사행식으로 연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뒷자리 번호 엑스엑스에 있어서 도 단위의 행정구역 내에서 남북 방향은 홀수, 동서 방향은 짝수 번호를 사용하고 서쪽에서 동쪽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부여하고 있으며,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지역번호가 있고요. 지역번호 뒤에 두 자리가 부여가 되는데 지역번호 뒷자리 두 개 중에서 마지막 번호는 방향을 나타내는데 짝수는 동서를 나타내고요. 홀수는 남북을 가리킵니다. 이번 자료는 한국도로공사 공식 블로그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한국도로공사에서 어떤 행사를 했었나 봐요. 표지판의 숨은 이미지 찾기 이벤트 당첨자네요. 어떤 거를 냈을까요? 일 번의 답은 뭐냐면 교차로 번호인데요.
수원 나들목이죠. 수원 나들목이 경부고속도로 시점인 부산에서 마흔네 번째 교차로임을 나타내고요. 두 번째는 요 표지판인데요. 도로를 향해서 to the way라고 되어 있고요. 이 킬로미터 전방에 있는 출구 번호가 사십사 번째인 수원 나들목으로 나가면 국도, 국도죠. 사십이 번을 만나게 된다는 의미죠. 네, 국도 사십이 번은 끝에가 짝수니까 동서를 연결하겠죠. 자, 방향 표지는 방향 또는 방면을 나타내는 표지고요. 고속도로 전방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백오십 미터 및 출구 지점에 설치하였는데요. 도로 표지판을 볼까요? 지금 시점에서 일 킬로미터 전방에 동수원 용인으로 갈 수 있는 사십삼 번 국도가 있네요. 동수원 나들목은 인천 기점에서 열 번째에 설치되어 있는 나들목이네요. 보시는 표지판은 수원 나들목 경부고속도로 시점 부산에서 마흔네 번째 교차로이고요. 도로를 향해서 to the way라고 되어 있고요. 이 킬로미터 전방에 있는 출구 번호가 사십사 번인 수원 나들목으로 나가면 국도 사십이 번을 만나게 된다는 의미네요. 표지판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깝게 있는 지점을 먼저 읽고 먼 지점을 다음에 읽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읽어볼게요. 위에 이정표는 설치 위치로부터 진행 방향에 수원이 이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대전이 백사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분기점 표시. 분기점 표지는 분기점 전방에서 분기되는 노선 번호를 안내하는 표지다 라고 되어 있고요. 현 위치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 나들목이 있고 나들목으로 나가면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만날 수 있는데 도로번호는 백 번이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인데요. 국도 같은 경우에 짝수가 제가 동과 서를 연결하는 게 짝수라고 그랬죠. 근데 동서를 연결하는데 내가 지금 동쪽으로 가는지 서쪽으로 가는지도 어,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표지판에 보시면 지금 진행 방향을 가면 동쪽이다라는 표시입니다.
표지판을 한번 볼게요. 현재 달리고 있는 도로는 국도는 이십삼 번 국도를 달리고 있고요. 직진을 하면은 남안성 아이씨를 만나고 서운, 천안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분기점에서 오른쪽으로 빠지게 되면 칠십 번 국도가 있는데 칠십 번 국도에 방향 표시와 목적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동탄 인터체인지에서 진입해서 찍은 사진인데요. 동탄 인터체인지에서 진입하게 돼서 만나는 고속도로는 일 번 경부고속도로인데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대전 오산 방향이고 왼쪽으로 가면 서울 수원 신갈 방향인데 위에 고속도로 번호 위에 보시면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쪽이 남측이고 이쪽이 북쪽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도로 표지판에도 색깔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요 조건에 해당이 되면 바탕색을 청색으로 한다 라는 뜻이네요. 실제 도시지역에서는 어떤 색깔을 사용하는지 볼게요. 기흥역 사거리고요. 기흥역 사거리에 파란, 어, 표지판이 붙어 있네요. 파란 표지판에 흰색 글씨로 방향 표시가 되어 있고 지명이 표시가 되어 있네요. 다음은 동탄대로인데요. 역시 파란 바탕에 흰색 글씨로 되어 있고요. 방향 표시가 되어 있고 방향으로 가면 일 번 고속도로를 만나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백칠십일 번 고속도로를 만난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자, 도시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표지판이 역시 파란 바탕에 흰색 글씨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종류는 고속도로, 국도, 지방도가 있는데 고속도로는 방패 모양의 청색 바탕에 흰색 글씨로 써 있고요. 그리고 지방도는 세 자릿수가 있고 두 자릿수가 있는데 세 자릿수는 지방도고 앞에 있는 첫 번째 자리는 각 지역을 나타내고 두 번째 자리는 어, 오십 번까지는 그 지역에 연결되는 도로고요. 짝수는 동서를 가는 거고 홀수는 남북을 연결합니다. 예를 들어 칠백십구 번이라면 어딜까요?
전북에 있는 지방도고요. 끝에가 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북을 연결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고속도로였었고요. 남북을 연결하는 것은 홀수고 십오, 이십오, 삼십오 이런 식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더 연결하자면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고요. 육십오 번이 가장 동쪽에 있는 동해선입니다. 동과 서를 연결하는 고속도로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번호가 증가를 하고요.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오십 번, 육십 번 이렇게 번호가 매겨집니다. 동서를 연결할 때는 서쪽을 먼저 부르고 동쪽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 사십 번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평택 제천간이라고 부르시면 되고요. 오십 번은 영동고속도로인데요. 인천에서 강릉을 연결합니다. 육십 번은 서울 양양선인데요. 서울에서 양양까지 연결합니다. 남북을 연결하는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남쪽을 먼저 얘기하고 북쪽을 부릅니다. 그래서 십칠 번 고속도로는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입니다. 국도는 타원형의 파란 바탕에 흰색 글씨를 쓰게 돼 있고 일 번 국도, 삼 번 국도, 오 번 국도, 칠 번 국도 남북을 연결하고요. 동서를 연결하는 건 이 번, 사 번, 육 번을 연결합니다. 한 자릿수 지방도에서 다른 지방도로 연결됐을 때 두 개의 번호가 부여가 되는데 노선이 많고 복잡하기 때문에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남북을 연결하는 도로 번호는 홀수고요. 동서를 연결하는 도로 번호는 짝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도로 번호를 보고 이 도로가 남북을 연결하는구나, 동서를 연결하는구나 알면 길을 찾는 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지방도 앞에 자리는 지역을 나타내고 경기도는 삼 번, 강원도는 사 번, 충북은 오 번, 충남 육 번, 전북 칠 번, 전남 팔 번, 경북 구 번, 경남 십 번, 제주도 일일입니다. 세 자릿수 중에서 맨 앞에는 지역을 나타내고 노선번호 중 뒷자리 두 단위는 일 번에서 오십 번까지는 관할 지역 내부만을 연결하는 노선이고요. 오십일 번에서 구십구 번까지는 타 지역과 연결되는 노선으로 부여가 됩니다.
지금까지 도로 표지판의 모양, 색상 등을 알아봤고요. 도로 표지판을 잘 읽을 수 있으면 내가 있는 위치 그리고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찾기가 좀 용이하고요. 도로와 연관해서 그 지역이 어떻게 발전할지를 예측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